안녕하세요. 저는 담양군 약초연구회 회장 최장원입니다. 오늘은 식혜 만드는 교육을 할 것인데, 식혜에 들어갈 재료, 약초에 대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도라지, 엉겅퀴, 생강식혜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드리고 또 식혜 만드는 방법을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에 식혜를 다 완성해서 담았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생강식혜입니다. 겨울에 많이 드시는 식혜예요. 만들어 드시면 성질이 맵고 또 아주 따뜻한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온몸이 뱃속 안이 따뜻해지면서 거기에서 발산되는 그 힘 있잖아요. 따뜻한 힘이 밀고 나가서 손끝까지 온후해지는 느낌을 받을 겁니다. 그래서 겨울 되고 그러면은 수족 냉증 환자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한테 아주 도움이 되는 그 생강식혜가 되겠습니다. 도라지 식혜지요. 도라지 식혜. 도라지는 지금 계절이 굉장히 건조한 계절이기 때문에 지금 해먹기에는 굉장히 딱 맞습니다. 도라지는 한 3년 이상 된 것을 해야 되지 1년짜리, 2년짜리는 약효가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꼭 3년 된 것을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을에는 꼭 도라지를 식혜를 만들어서 온 식구가 따뜻하니 이렇게 복용해 주십시오. 자, 엉겅퀴 식혜. 옛날에 이제 우리 부모님들이 엉겅퀴 식혜를 많이 해 드셨어요. 허리가 많이 아프실 때 그때 어머니가 많이 해 주신 것이 이 엉겅퀴 식혜입니다. 또 요즘에는 굉장히 세계적으로 유명해졌잖아요. 밀크시슬, 엉겅퀴에서 많이 추출되는 밀크시슬. 그것을 먹으려고 온 세계 사람들이 혈안이 됐어요. 그러면은 이제 영상을 한번 보러 가실까요? 오늘 수업할 내용은 약초를 이용한 식혜 만들기입니다. 옛날 우리 어머니들께서는 약초로 식혜를 많이 해 드셨는데, 허리가 아프다 했을 때는 엉겅퀴 식혜, 무릎 관절이 아프시다 할 때는 우슬 식혜, 속이 더부룩하고 설사가 나고 입맛이 없을 때는 삽주뿌리 식혜를 많이 해 드셨습니다. 또 도라지 식혜는 기침을 많이 하고 또 목이 불편하고 감기에 자주 걸릴 때 해 드셨던 식혜입니다. 그 외에 산꽃대 식혜, 골담초 식혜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오늘은 엉겅퀴 식혜, 도라지 식혜, 생강 식혜 세 종류로 3종 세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엉겅퀴는 다년생 초본식물로서 우리나라 어느 곳에서나 잘 자라는 식물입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엉겅퀴는 그 지상부로서 꽃과 줄기, 잎인데 6월에서 7월 초순에 따가지고 저장해 놓은 것입니다. 그리고 뿌리는 어제 직접 가서 캐가지고 온 거인데, 주로 식혜할 때는 뿌리 종류를 많이 넣고 했어요. 뿌리는 제가 작년에 캐가지고 잘 보관해 놓은 것이고, 이것은 생으로 어제 채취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뿌리와 줄기와 잎, 꽃을 전초를 넣고 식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엉겅퀴는 농촌진흥청을 비롯해서 여러 연구기관에서 활발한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엉겅퀴는 본초학에서는 대계라고 불러요. 혈을 멈추게 해주는, 출혈을 멈추게 해주는 지혈제로 쓰고 있는데, 코피를 흘리는 육혈, 기침할 때 담과 함께 섞여 나오는 객혈, 또 피를 토하는 토혈, 생리 너무 과다증으로 복류증에 많이 쓰이고 있던 재료입니다. 그 혈압을 낮춰주는 작용을 하고 간의 어혈을 풀어주는 작용을 합니다. 간의 기능으로서는 소설작용과 혈을 저장하는 작용이 있는데, 전신의 혈량을 잘 조절해주는 작용을 하게 됩니다. 간의 어혈이 차면은 그러한 작용이 제대로 발휘를 하지 못하겠지요. 식혜를 할 때는 아무래도 지금 계절이니까, 캘 계절이니까 생으로 식혜를 한 것이 더 향이 더 좋지 않냐 생각되어서 어제 캐왔습니다. 초롱꽃과 도라지는 다년생 초본식물로 약용으로 또 식용으로 대단히 많이 쓰이는 식물입니다. 산지는 내한성이 강하여 전국 어디에서나 재배가 가능한 식물입니다. 성미와 귀경은 맵고 쓰고 약간 찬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요 성분으로는 사포닌과 이눌린이 있고요. 효능으로는 호흡기 계통에 아주 좋은 식품입니다. 인후가 붓고 아플 때, 기관지가 염증이 생기고 기침을 할 때, 이럴 때 폐의 점막을 비롯해서 호흡기 계통 점막에 풍부한 진액을 형성시켜 주기 때문에 기침을 멈고 염증을 가라앉혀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폐의 농양을, 그러니까 그 농을 제거해주는 효능이 있고, 또 폐에 쌓인 노폐물을 거담시켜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요즘같이 미세먼지가 성행할 때는 도라지 식혜를 만들어 드시면 매우 효과적일 것입니다.
자, 가정에서 감기로 목이 아플 때 도라지 한 움큼, 감초 두 쪽을 넣고 그 물을 반이 될 때까지 달여서 하루에 여러 차례 나누어 드시면은 목이 아마 편해질 것입니다. 또 가을철 건조한 날씨, 겨울에 잦은 감기에 도라지 식혜를 만들어 드십시오. 어린애부터 어른까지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식품입니다. 배 하면 도라지, 도라지 하면 배입니다. 둘이 함께 같이 가면은 서로 도와주는 상수작용을 하기 때문에 효과도 배가 될 수 있습니다. 생강은 어제 제가 우리 밭에서 캔 겁니다. 올 여름 날씨가 너무 비가 많이 와서 생강들이 흉작인데 저는 고를 아주 높게 이렇게 쳤더니 생강이 아주 잘 됐어요. 그래서 그 일대에서 저만 생강이 제일 잘 됐더라고요. 이 적기에 딱 캐내야 되지, 그렇지 않으면은 빨리 이것이 썩어버려요. 그래서 저도 이번 일요일 날은 생강을 다 수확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도라지 같은 경우는 다년생 식물인데 추위에 강해요. 그렇기 때문에 가을부터 내년 봄까지 시장의 가격을 봐가면서 수확도 되는데 이것은 그렇지가 못합니다. 생강은 육계처럼 계피처럼 속을 따뜻하게 해주는 온이제입니다. 생강으로 식혜를 해 드시면은 감기도 걸리지 않고 또 뱃속이 따뜻해져서 기혈을 온몸으로 퍼져나가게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발이 추위에 절리고 그러실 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약용식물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엉겅퀴 식혜 만드는 법, 도라지 식혜 만드는 법, 생강 식혜 만드는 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깨끗이 씻어서 밥을 짓습니다. 평소보다 조금 적게 물을 잡습니다. 그래야만 고두밥이 지어지지요. 밥이 다 지어졌으면 넓게 펴서 조금 식혀줍니다. 약초 다리기, 엉겅퀴 꽃, 잎, 줄기, 뿌리를 물에 넣고 2시간 동안 3리터가 되도록 달여줍니다.
처음에는 센 불에서 끓기 시작하면은 중간불로 줄여주세요. 엿기름 400g을 배 주머니에 넣은 다음 대하물에 4.5리터를 붓고 조물조물 오랫동안 한 30분 정도 주물러 줍니다. 엿기름이 다 우려졌다고 느껴졌으면은 배 주머니를 비틀어 짜줍니다. 앙금이 가라앉도록 1시간 정도 가만히 놔둡니다. 완성된 밥에 엉겅퀴물 3리터, 엿기름 4.5리터, 설탕 250g을 넣고 잘 저어 밥알이 엉긴 것을 풀어줍니다. 전기밥솥에 60도로 맞춰졌기 때문에 7시간이면 밥알이 뜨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건조한 가을철에는 도라지 식혜를 만들어 드시고 또 곧 있을 겨울에는 생강 식혜를 만들어 드셔보세요. 코로나, 독감 끄떡없이 물리칠 수 있을 겁니다. 자, 영상 잘 보고 오셨죠? 우리가 도라지 식혜, 엉겅퀴 식혜, 생강 식혜 세 개를 해봤는데 누룽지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엉겅퀴 삶은 물로 밥을 지어 가지고 엉겅퀴 누룽지를 만들었어요. 이것은 물론 이제 기술센터에서 그 기계를 그 기계에다 만든 찍어낸 것인데 그 색이 엉겅퀴 색 굉장히 좋죠. 또 이쪽은 생강식혜입니다. 생강물을 적셔 가지고 밥을 해서 생강 누룽지를 만들었어요. 다 여기 밑에 크게 있는 것은 제가 우리 집에서 그냥 후라이팬에다 한번 눌러봤습니다. 이것은 도라지 물을 깔고 도라지 물로 밥을 짓고 와서 이걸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어때? 보기가 좀 어때요? 이것보다 어떤 게 낫습니까? 괜찮으지요, 이것도? 예. 그 간식거리로 이렇게 해서 뭐 그냥 맨밥에다 누룽지 만든 것보다도 약초 효능 있는 기능성 있는 재료를 넣고 같은 값이면 좋지 않습니까? 효능 있는 걸로 이렇게 드시면은. 예. 도라지 식혜를 한번 따라 먹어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이것은 그 배를 좀 가미를 했거든요. 설탕을 안 넣었어도 참 답니다. 맛있습니다.